좋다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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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고.
잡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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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
지금 아빠 보고 좋다고.
아빠, 아빠, 아빠 어디가?
좋다고. 빠이빠이.
밖에 가라고?
빠이빠이. 빠이빠이. 지금 아빠 보고 좋다고 홀딱딱 뛰네.
<laughs> 마, 마, <laughs> 예, 예.
이건 뭐야, 아빠?
할머니, 할머니, 시연이 안고 사진 좀 찍읍시다.
좋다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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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고.
시연, 사진 좀 찍어. 여기 봐, 여기 봐, 여기 봐, 여기 봐, 여기 봐, 시연아. 예.
짠.
<laughs> 시우도 같이 김치.
김치 김치 짝짝짝
짜짜짜.
짝짝짝 김치 짝짝짝 빠이빠이.
짜짜짜, 이거 보세요. 자, 시우도 같이. 짜짜짜. 치, 김치.
김치
아이고, 이쁘다.
짝짝짝 짝짝짝짝짝짝 짝짝짝짝짝
예. <laughs> 아이고, 이쁜 것들. 짜자자자.
짠! 대박.
아이고.
짜짜짜짜짜짜.